차여사 생일 선물 사왔는데.
코요테 빽가가 어머니를 향한 먹먹한 그리움을 전했습니다. 빽가는 어머니의 납골당을 찾은 모습을 공개했습니다. 직접 준비한 생일 케이크, 그리고 선물. 그 선물은 어머니가 생전 갖고 싶어 했던 최고 이천칠백만 원 상당의 명품 시계였습니다. 어머니 휴대폰 배경화면에도 이 시계 사진이 있었을 정도로 정말 갖고 싶어 하셨던 물건. 하지만 어머니는 이미 세상에 계시지 않습니다. 그래서 빽가는 그 시계를 아버지에게 전했습니다. 엄마가 못 받으니까 대신 아빠한테. 엄마 보내면서 가장 힘드셨을 텐데. 내색도 안 하시고 고생 많으셨어요. 소중한 사람을 향한 빽가의 진심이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은 부모님께 어떤 마음을 전하고 계신가요? 댓글로 함께 이야기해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당신의 따뜻한 한 표입니다.